안녕하세요. 소소한 날들의 박소원입니다. 오늘은 아이들과 함께 돌을 줍고 있습니다. 이야, <laughs> 돌이 점점 쌓여가고 있습니다. 지금 돌밭이 조금씩 조금씩 돌이 없어지고 있는데 여기다가 나중에 풀이 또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우야노. 오늘 짧게 알바하고 집에 와서 돌 줍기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우리 아이들 춥습니다. 지금 덥습니다. 날씨 더워요. <laughs> 이야, <laughs> 그러게요. 꿀벌들이 지금 화분을 조금씩 조금씩 들고 오고 있습니다. 노란 화분을 조금씩 조금씩 들고 오고 있어요. 이야, 오늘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23도까지 올라갔어요. 오늘은 짧게 알바를 하고 와가지고는 아이고야, 풀을 맸습니다. 양파가 마늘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야, 마늘에 풀이 나가지고는 풀을 그진 다 뽑아줬는데 그래도 하나씩 이렇게 있네요. 아이고, <laughs> 지금 풀을 뽑아줬어요. 이야, 풀이 어찌나 많든지 이렇게 풀을 뽑았습니다. 이야, 풀 뽑고 나서는 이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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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을 좀 매줘야 돼요. 안 그러면 풀들이 자라서 <laughs> 큰일 납니다. 이쪽에다가 지금 시나무를 심었거든요. 시나무를 심었는데 시나무가 너무 가세 심어가지고 안쪽에도 심어줘야 되겠어요. 너무 가세 심어놨어요. 남편이 심어놨는데 그러게요. 그래서 남편이 중국 출장이 잡혔었는데 다행히 <laughs> 중국으로 출장이 취소가 됐어요. 한 6개월 정도나 갔어야 되는데 아이고, 다행입니다. 시골에서 저희 남편이 엄청 많이 도와주는데 남편이 없으면 난리가 나겠죠? <laughs> 난리가 납니다. 야, 마늘도 이제 탄력받아서 잘 자라고 양파도. 마늘 보세요. 마늘 잘 자랐죠? <laughs> 여기는 풀 다 뽑아줬습니다. 이야, 풀 다 뽑아주고 벌들도 지금 잘 자라고 있어요. 아이고, 그러게요. 이제 내일은 알바를 하루 쉽니다. 내일은 알바를 하루 쉬고 서로서로 바쁠 때 이렇게 도와주니까 좋더라고요. 저도 막 알바를 많이 해야 되는 건 아니라서 서로서로 도움이 될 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국수를 좋아하니까, 야, 또 사장님께서 두 분, 부부가 같이 하시거든요. 되게 또 좋으셔가지고는 국수도 한 그릇 맛있게 먹고 <laughs> 좋습니다. 야, 이제 교회 청소하러 가야 되겠어요. 저번 주에는 제가 청소를 못 해가지고 사모님이 청소를 하셨는데 사모님께서 바쁘십니다. 항상 다 어르신들밖에 없어서 바쁘신데 가서 청소를 해야겠습니다. 야, 풀들이 이제 스물스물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보세요. <laughs> 이게 모과순인데요. 모과나무 순이 이렇게 올라와서 또 꽃이 피려고 얘도 지금 몽울져 있습니다. 모과꽃이 되게 예쁩니다. 보세요. <laughs> 너무 예쁘죠? 이렇게 돈나물이 조금조금 올라옵니다. 아랫집 할머니 유집사님 밭인데요. 취나물이 요렇게 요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야, <laughs> 예쁘다. 어디에서 이렇게 향이 좋은가 싶었더만 아랫집 밑에 이야, 이렇게 천리향이 펴가지고는 너무나 향이 좋습니다. 이야, 정말 좋습니다. 저희도 천리향 있었는데 천리향이 올해는 <laughs> 아직 안 피더라고요. 내년에 필 것 같습니다. 예쁩니다. 와, 예쁘다. 보세요. <laughs> 진달래가 피려고 이렇게 힘을 내봅니다. 오늘은 정말 따뜻했습니다. 모두들 안녕. 진달래.